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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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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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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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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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안녕 저희 친구들. 선생님은 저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 빨리 만나서 저희 친구들 꼭 안아주고 싶어요. 이 시간은 기도 시간이에요. 우리 기도손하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주님, 저희들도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기쁨이 되는 어린이가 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이 시간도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조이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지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도 잘 지냈어요. 지난주에는 생일인 친구들에게 사탕 목걸이를 전도사님이 주러 다녔어요. 우리 친구들이 키도 크고 또 씩씩해지고 예쁜 얼굴로 만나서 너무 행복했어요. 자, 이번 주는 지난 시간에 먼저 한번 복습해 볼게요. 제7계명. 7계명이 뭐였지요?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지요? 뭐예요? 7계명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알고 있다고요? 그럼 함께 말해 볼까요? 제7계명은 간음하지 말라였어요. 자, 그럼 제8계명. 드디어 제8계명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 거예요. 제8계명은 따라해 볼까요? 도둑질하지 말라. 뭐라고요? 도둑질하지 말라예요. 자, 우리 친구들, 도둑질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잘 모르겠다고요? 도둑질은요, 다른 사람의 소중한 물건을 훔치는 걸 말해요. 헉, 그럼 훔치는 건 뭘까요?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가져가는 걸 말한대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제일 아끼는 장난감 있죠? 또 자동차나 기차, 그런 소중한 또 우리 친구들이 받은 또 선물로 받은 인형도 있을 거예요. 그 귀한 소중한 물건들을 다른 사람이 몰래 와서 가져간다면 우리 친구들의 기분은 어떨까요? 너무 속상하고 슬프고 또 화가 날 것 같아요. 맞아요. 전도사님도 전도사님이 제일 아끼는 결혼 반지, 보석이나 아니면 귀걸이, 비싼 귀걸이가 만약에 누군가 가져간다면 싫어. 너무 속상하고요. 너무 슬프고요. 또 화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도둑질 하는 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맞아요. 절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왜 그럴까요? 도둑질은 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나 한번 생각해봐요. 나무도 필요하고 또 돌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재료들이 많이 필요해요. 그런 것들은 누가 주셨을까요? 한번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에요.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 사자나? 아니, 호랑이나 <laughs> 사자나 누가 만들어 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죠. 또 꽥꽥꽥꽥 어떤 동물이에요? 맞아요. 오리예요. 오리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그럼 들에 핀 자그마한 들꽃들은 누가 만들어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모든 자연들 다 만들어 주셨대요. 그러면 그 모든 자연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신 것들을 우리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아껴야 되고 잘 관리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요, 우리 친구들이 혹시 다른 친구들의 장난감이나 좋은 것들, 내가 없는 것들을 봤을 때 갖고 싶다는 생각한 적 있나요? 헉! 그게 바로 탐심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감사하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남의 것을 갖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저거 내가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도 마음속에서 지은 생각들이 바로 그게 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탐심은 우리 성경 말씀에 우상숭배니라는 말씀도 있어요. 그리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의 말씀도 있어요. 우리가요, 다른 것들이 내가 갖고 있지 않는 물건 중에 다른 친구들이 좋은 거 있다면 저거 내가 갖고 싶은데, 저거 내가 갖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요, 그게 바로 탐심인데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부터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거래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가 있다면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헉? No, 싫어하세요. 그럼 우리가 이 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마음을 갖지 않도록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예수님께 나의 연약함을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 친구도 이 시간 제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를 항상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더 감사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한 주간 되길 이 시간 전도사님 바랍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기도할 거예요. 엄마 손, 아빠 손, 기도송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기도선 내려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만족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텐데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더 많은 것을 갖고자 하는 욕심이 있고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는 마음도 때로는 생깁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다른 것을 갖고자 하는 욕심을 내어버리고 오직 아버지께 감사하며 한 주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또 부모님께 항상 감사하며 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 모든 걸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If I lost everything and didn't have anything, and you were the only thing, I still have everything. If I lost everything, yeah, and didn't have anything, and you were the only thing, I still have everything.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 할렐루야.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 할렐루야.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할렐루야.